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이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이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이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이에는 예언함을, 어떤 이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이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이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 주시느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을 가지고 영 분별의 은사라는 제목을 예, 붙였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셔요. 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세요. 그리고 성도들은 지체로서 이 모든 한 부분 부분을 맡아서 감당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지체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을 부어서 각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은사를 나눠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게 하십니다. 그 중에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영 분별의 은사는 가장 중요합니다. 첫사람 아담이 범죄함으로 우리의 영은 죄와 허물로 죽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영이 죽은 상태가 되어 육적인 감각으로 사는 자들이 되었어요. 오감으로, 윤리 도덕적으로, 선하게 또는 악하게, 세상에서 배운 지식, 그리고 전통을 따라서 영 분별과는 상관없이 살아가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안에 들어온 사람들, 예수를 주라 시인하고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 되었어요. 그래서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잘 분별해야 돼요. 세상에 속한 것인지 하나님께 속한 것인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테스트인지 마귀로부터 오는 temptation인지 잘 분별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영 분별 너무나 중요한데 이 영 분별을 우리가 다른 걸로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통해서 해야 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맞는지 잘 분별하게 우리는 말씀을, 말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영분별을 말씀을 통해서 해야 하나? 첫째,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깨달아지는 거예요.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 여러분 제가 읽어드릴게요. 찾지 마세요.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성령이 오시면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말씀을 생각나게 하세요. 우리가 말씀을 외웠던 적이 있어요. 암기를 많이 했던 적이 있어요. 그러나 외워서 되는 차원이 아니에요. 말씀을 읽고 담아두어야 해요. 그러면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생각나게 하고 기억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깨달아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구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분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감각으로, 감으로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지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지혜, 이 지혜는 여러분, 여러분으로 하여금 어떻게 역사되는지 여러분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고 화평케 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지혜. 화평으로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둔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지는 것, 세상으로부터 부어지는 것, 우리가 이 말씀 위에 구분하셔야 합니다. 열매로 하는 거예요. 그 나무로, 열매로 아는 거예요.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열매를 통해서 아는 건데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닌지 이렇게 열매로 반드시 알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마음으로 알 수 있어요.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수시로 찾아와요. 두려워하는 마음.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주님 안에 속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어떤 방법이라도 다 사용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해요. 그런데 수시로 들어오는 이 두려워하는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는 사로잡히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것이 아닌 악한 것으로부터 부어지는 것에 우리는 사로잡히게 되어 있어요. 두려워하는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에요. 잘 분별하세요. 두려워하는 마음이 순간적으로 나에게 임했을 때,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을 주셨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셔야 해요. 그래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우리 안에서 열어지게 돼 있어요. 두려움은 큰, 큰 방해를 가져다줘요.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역사해요. 이 두려움을 허락하지 마세요.
허용하지 마세요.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두려움을 내어 쫓아야 된다는 사실을 잘 알지 못해요. 그냥 그 순간 두려움이 임해요. 그러나 여러분, 이 두려움의 역사가 어떤 것인지, 두려움이 임하면 형벌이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열매가 악한 것으로 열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은 두려움과 함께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잘, 잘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고백이 우리에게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주님 안에서, 능력의 하나님 안에서 할 수 있다는 그러한 능력의 마음이 솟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두려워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들어올 때 반드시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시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아멘.
세 번째, 평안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하나님을 우리가 잘 모를 때는 우리에게 닥친 모든 나쁜 일들 하나님이 주셨다고 해요. 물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평안이에요. 우리의 장래에 소망을 주시려고 하는 생각이시라고 하셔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잘 모를 때는 모든 나쁜 상황들이 나에게 부어졌을 때 하나님이 주셨다고 해요. 여러분, 대적이 있어요. 대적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것을 빼앗아가려고 항상 우는 사자처럼 살피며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틈만 있으면 빼앗아가는 거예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을 여러분, 여러분 분별하셔야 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재앙이 아니에요. 우리가 영적인 눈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알 때, 잘 분별할 때 우리는 문제 가운데서 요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평안을 취할 수 있습니다. 빼앗기지 마세요. 그래서 이 순간은 재앙같이 다가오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평안을 가지고 대적하세요. 그럴 때 하나님의 것이 여러분에게 부어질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물론 거룩한 훈련을 하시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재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평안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볼 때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부어지는 것을 경험하셔야 해요. 하늘의 것을 소망하는 마음이 크게 열어지는 것을 소망하셔야 돼요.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평안이에요. 빼앗기지 않는 평안이에요. 이 평안이 여러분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문제 가운데서 주님을 오해하지 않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 영적 싸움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포기하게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포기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승리하라고 하세요. 이기라고 하세요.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여호와 니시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 그 승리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고백되어져야 합니다. 선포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 하나님이 주신 것을 어떻게 분별하느냐? 믿음으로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을 따라 걸어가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정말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부어진 그 믿음, 그 믿음은 겨자씨만한 것이라도 폭발적인 파워를 가지고 있어요. 그 믿음은, 그 믿음은 강력이에요. 이 믿음으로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의지와 나의 어떤 결단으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고 사랑으로 역사하는 하나님의 믿음을 따라 우리가 걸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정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감지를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의 믿음을 따라 움직여 나가는 사람. 여러분, 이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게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자유함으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진리 안에서 자유를 말하고 있어요. 이 자유 또한 잘 분별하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자유한다는 이 말을 들을 때 방종과 혼돈하는 경우를 저는 많이 봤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육을 따라서 내 마음대로 하는 일을 자유라고 착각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 그 임재 가운데서 부어지는 자유는 말씀 안에서 자유입니다. 그러한 자유를 누리는 자들은 정말 멋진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자유하게 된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입니다.
그리고 컨트롤 스피릿, 여러분 잘 분별하십시오. 컨트롤 스피릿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자유하게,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자유하게 내버려 두지 않아요. 성령으로부터 부어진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얽매이게 돼 있어요. 묶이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영은 진리 안에서 자유입니다. 이 자유함으로, 말씀 안에서 자유함으로 하는 우리의 모든 일들은 즐거움이 동반되게 돼 있어요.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는 일이 아니에요. 기쁨으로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내가 말씀 안에서 자유함이 있는지, 내가 컨트롤 당하고 있지 않는지 잘 분별하셔야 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이루어진다는 것이 참 우리의 삶에서 정말 중요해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아름답게 일어나고 있는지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절대 말씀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체크하셔야 해요. 말씀에 비춰보셔야 해요. 이 말씀이 거울이 되어서 여러분을 비춰주실 때 미혹당하지 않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여러분, 사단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 거룩한 일을 자기도 하는 것처럼 위장한다는 겁니다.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역사가 정말 능력으로 나타날 때 이 영분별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으면 우리는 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고백하게 되어 있어요.
사단의 일꾼들이 있다는 거예요. 사단의 일꾼들. 그들이 자기들을 의의 일꾼으로 또 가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된다고 말씀하세요. 그 결국은 멸망이에요. 왜? 왜? 하나님과 대적했기 때문에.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여 하나님으로 가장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바르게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분별의 은사를 구하셔야 해요. 나에게 나타나는 현상으로 무조건 하나님이 주셨다고 그렇게 받아들이기에는 영적인 세계가 위험해요. 하나님은 이렇게 구하는 자들에게 제일 좋은 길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 은사를 구하는 자들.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합독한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서 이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이 주시는 여러 가지 은사들을 기록해 놓고 있어요. 이 은사들을 우리는 사모해요. 이 은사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나 자신도 살고 이 하나님의 생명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가 있어요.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사모하십시오. 제일 좋은 길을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세요. 하나님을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주시지 않으려는 분이 아니에요. 제일 좋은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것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러한 축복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영분별. 우리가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사단으로부터 온 것인지 진리의 영인지 미혹의 영인지를 잘 분별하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도 고백했어요. 내가 이렇게 쓰임받지만 나중에 버림받을까 두려워한다. 여러분, 여러분도 사도 바울처럼 그러한 겸손한 자세를 가, 가지셔야 해요. 무조건 나에게 어떤 나타나는 현상이 그 현상으로 인해서 흥분하고 교만해질 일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는 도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잘 쓰임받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잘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찾는다고 하셨어요. 이 충성된 자를 찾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것을 부어주세요. 그래서 작은 것부터 충성해 나갈 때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하나 그 믿음의 분량 안에서 이 은사들을 부어주실 때 충성된 종으로서 잘 쓰임받을 수 있는 거예요. 충성스러운 그리스도의 일꾼, 그러한 일꾼이 되기를 여러분 소망하십시오.
아멘.
분별하지 못하고 결국은 악한 열매를 맺는 일에 쓰임을 받는다면 여러분, 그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된다고 하셨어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악한 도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선한 도구가 되기를 소망하십시오.
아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을 말씀에 비추어 보세요. 거울이 되어서 여러분께 성령님이 알려주실 겁니다.
아멘.
체크하세요. 그래서 주님의 임재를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셔야 해요. 그러지 않고는 여러분, 우리는 수많은 미혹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확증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 그분이 여러분에게 깨달아지게 하실 겁니다. 복 있는 사람들은 깨달아지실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내가 악한 자로부터 쓰임받고 있는 것인지. 그래서 사람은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그 실수가 빈번하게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그 거룩하신 일을 잘 이루기 위해서 내가, 내가 온전한 믿음을 향해서 나가기를 소망하십시오.
의의 일꾼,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소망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가는 일에 아름답고 선하게 예, 쓰임받는 그러한 늘찬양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